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입니다. 저번에는 제가 얇은 모발에 좋은 헤어왁스 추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굵은 모발 편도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굵은 모발 편도 준비해봤습니다. 얇은 모발에는 하나 one pick을 해드렸었는데 이번 굵은 모발 편에서는 이 각각의 왁스들의 특징을 제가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고 직접 선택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 굵은 모발에 좋은 왁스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얇은 모발에서는 유분이 없는 왁스를 선택하라고 말씀드렸죠. 반대로 굵은 모발은 유분이 좀 있는 왁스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아무리 세팅력이 강하더라도 유분이 없으면 굵은 모발은 컨트롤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많이 하는 실수인데 되게 우리나라에 매트 왁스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매트 왁스를 사서 썼는데 머리에 왁스가 안 먹어요. 막 그래가지고 왁스가 안 먹다 보니까 또 바르고 또 바르고 하다 보니까 떡만 져. 막 머리는 안 움직여. 이게 매트 왁스가 유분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굵은 모발에는 약간 유분이 있는 왁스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문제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뭐가 있냐면 유분이 많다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광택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헤어스타일 따라 선택하는 방법이 아닌 광택의 유무에 따라서 한번 왁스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유광형 왁스입니다. 유광형 왁스라는 건 약간의 광택이 있다는 거겠죠? 여기에서 가장 많이 쓰는 헤어 왁스가 바로 프레줌 7번이랑 우에보 왁스 그린입니다. 이 두 왁스들은 전형적인 크림 타입의 슈퍼 하드 왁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보면은, 이렇게 해보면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세팅력도 강하고 유분도 좀 많아서 굵은 모발을 스타일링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유분이 많다 보니까 광택도 좀 강한 편이에요. 왁스치고는 거의 일반적인 왁스 중에서는 가장 강한 강도의 어떤 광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정력이 조금 애매합니다. 미용실 왁스 치고는요. 그렇지만은 가격도 괜찮고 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크림 타입의 헤어왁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광택이 또 강한 것만 있느냐? 뭐 그렇지는 않아요. 조금 광택이 약한 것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스파이스 네오 프리즈 킵 왁스하고 어디 갔지? 어디 갔을까요? 랑 또 S그룹 프리즈 왁스, 이렇게가 광택이 좀 덜합니다. 먼저 스파이스 네오 프리즈 킵인데 이 왁스는 거의 헤어 왁스에서 가장 하이엔드급의 헤어 왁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세팅력, 발림성, 세정력, 뭐 적당한 광택감, 웬만한 건 다 갖추고 있는 헤어 왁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100g의 가격이 거의 3만원대 후반이라서 가격대가 굉장히 좀 비싼 편에 속합니다.
근데 S그룹 프리즈 왁스가 사실 같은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 약간 스파이스 네오의 가격이 저렴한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능은 굉장히 비슷해요. 비슷한데 60g에 2만원대 중반이니까 가격이 좀 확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최근 제품인 만큼 원료도 좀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S그룹 프리즈 왁스도 굉장히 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크림 타입의 헤어 왁스이고요. 이렇게 덜어서 손에 발라보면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근데 세정력도 좋고 광택도 덜하죠. 그래서 광택이 덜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를 좀 더 눈여겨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무광택 왁스입니다. 유분이 있으면서 광택이 없는 왁스들은 사실 굉장히 적습니다. 그나마 골라보자면은 폴미첼 XTG 왁스, 그리고 피스 블랙 프리즈킵 왁스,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 예, 나가노 모데니카 8번 왁스. 이렇게 세 개가 그나마 광택이 없으면서도 유분이 약간 있는 왁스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자면은 나가노 모데니카 8번입니다. 나가노 왁스 50종 중에서 가장 세팅력이 강한 제품이죠. 그리고 광택도 거의 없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 제품은 이제 화이바 타입의 왁스라고 그러죠. 이렇게 껌처럼 쭉쭉 늘어나서 껌 타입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왁스 같은 경우에는 옆머리를 눌러주면서 앞머리를 세워주는 헤어스타일링에 굉장히 잘 맞습니다. 두 번째는 피스 프리즈킵 왁스입니다. 피스 프리즈킵 왁스는 저번에 얇은 머리 편에서도 범용성이 좋은 왁스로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마찬가지로 굵은 머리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왁스가 지금 다 써서 내용물이 없는데 크림 제형의 왁스고요. 이 왁스 또한 또 광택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크리미하면서도 광택이 없는 왁스를 찾으신다면 피스 프리즈킵 왁스 블랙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앞머리를 내리는 스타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폴미첼 XTG 왁스입니다. 한때 본드 왁스로 불려오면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었었어요. 그리고 제형이 굉장히 뻑뻑한 스타일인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 이게 1세대 폴미첼이거든요. 근데 XTG가 2세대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2세대로 바뀌면서 약간 뻑뻑함이 좀 순화됐어요. 밸런스를 잡으려고 하다가 왁스 자체가 좀 애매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폴미첼 1세대를 선호하시던 분들이 지금 2세대를 쓰면은 조금 뭔가 예전 게 나았다라는 평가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폴미첼은 약간 포지셔닝이 조금 애매해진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광택이 완전 강한 포마드 왁스입니다. 제가 사실 포마드 왁스가 되게 많은 편인데 그 중에서 딱 하나만 골라봤습니다. 바로바로 코글리즈 포마드 왁스라는 겁니다. 세팅력이 가장 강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포마드 왁스를 통틀어서 세팅력이 제일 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색상이 노랗고 굉장히 좀 꾸덕합니다. 근데 재밌는 게 이게 색상이 약간 노랗잖아요?
향을 맡아보면은 파인애플 향이 납니다. 뭐 향은 그렇다 쳐도 정말 약간 굵은 머리를 가지신 분들이 포마드 머리를 할 때 머리가 떠서 많이 좀 힘들잖아요. 그런 머리도 진짜 빡세게 팍 넘길 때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굵은 머리에 좋은 왁스들을 좀 추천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렇게 굵은 모발인 분들은 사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유분이 좀 있어야지 모발이 컨트롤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우리나라 시장이 사실 매트왁스 위주의 좀 시장이다 보니까 매트왁스를 사서 실패한 경험이 한 번씩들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실패하지 않고 왁스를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였습니다. 안녕.